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미쌤 크리에이터 연구회 회장 정승은입니다.
송미쌤 크리에이터 회원 이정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저희도 만난 지가 벌써 꽤 됐기 때문에 이제 좀 익숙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은 그 기존에 했던 책과는 좀 다른 책이라고 생각이 드는 책인데, 어, 어떤 책이죠?
네. 네. 바로 네, 짜잔, 교실 속 <laughs> 유튜브 수업입니다.
음. 네네네. 네.
아, 이 책은 그 깨미동이라고 하는데 선생님, 깨미동이 뭔가요?
네. 음. 어, 깨끗한 미디어를 위한 교사운동 모임인데요.
아,
그러니까 깨미동 교사분들은 현직은 선생님이세요. 네, 선생님으로 계신 분들이 미디어가 아이들한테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그전에 따지면 피씨 게임, 그 다음에 핸드폰 게임, 뭐 이런 식으로 게임 위주 아니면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을까?
네네, 네, 음, 음,
이런 것들의 고민을 좀 현실적인 방법들을 또 제시해주고, 거기서 스마트폰과 관련된 강의를 들어봤는데, 음, 핸드폰 보관 케이스 같은 걸 직접 제작을 해갖고 종이지만 그걸 보급하는 것까지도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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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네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핸드폰을 무조건 못하게 하지 말고 부모도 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케이스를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걸 했는데 거기다 이제 모아놓고 쓰지 않을 땐 다 같이 안 쓴다, 이런 식의 나름대로의 가정 내에서 규칙을 정할 때 필요한 것들까지 제작하고도 강의도 하시고 그런 분들이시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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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예.
아, 책 챕터는 총 육 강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이게 이제 현직 선생님들이 이제 쓰신 책이시다 보니 이제 사 강, 오 강, 육 강은 네, 수업 사례, 예.
음. 네네네. 네, 사례죠. 수업 사례. 수업을 실제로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예제도 들어놓고 그 다음에 설명도 자세하게 차시별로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네,
저희는 그래서 일 장과 이 장, 그 다음에 삼 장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네네. 일 장에서는 주요하게 다뤄졌던 부분이, 어, 보통, 예,
음. 그쵸. 보통 개괄이기 때문에 유튜브에 대한 역사부터 뭐 구글, 그다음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우리가 끊임없이 이야기했던 그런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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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작권. 네, 이런 문제도 나오고 있고요.
제가 이 책 보고 항상 저작권에 대한 책은 어느 유튜브 책에서도 잘 짚어주긴 했었는데 이 책에서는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짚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네네.
특히나 이제 이십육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작권에 대해서는 아직도 이제 분분한데 그 이천십구 년도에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이제 출판이 되었다고 해요.
네. 음. 음. 네.
책에 예,
사례로 알아보는 창작자와 이용자를 위한 저작권 안내서.
저작권 안내서, 예, 이 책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은 혹시나 이제 저작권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어, 그동안 저작권에 관련된 이야기는 좀 간간히 했었고, 뭐, 따로 한번 다뤄보겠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사이사이 <laughs> 이야기한 걸로도 충분히 조금 된 것도 같긴 한데, 어쨌든 저작권은 나의 저작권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저작권도 중요하고, 타인의 저작권은 첫 번째 뭘 받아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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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드시 허락을 받고 사용해야 돼.
허락을 받고 쓰는 거.
예.
네. 두 번째는 뭐였죠?
아, 그 씨씨엘이라고 해서 이제 저작자가 자신의 저작권을 사용해도 좋다는 그 로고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Creative Commons License라고 해서 로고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저작권 사용을 해도 된다라는 거고요.
음. 네. 음. 네, 세 번째는 이제 공정이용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상업적인 용도가 아닌 교육과 그다음에 연구 뭐 이런 목적이면 가-, 괜찮다라고 하고 있긴 한데, 사실 요것도 살짝 미묘해서 어, 무조건 괜찮, 난 이거는 상업적으로 쓰는 거 아니고 교육과 연구 목적으로 쓰는 거야, 괜찮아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조금 확실하지 않다면 저작권은 꼭 허락을 받고 쓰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는 거.
공정이용, 예. 예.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저는 이 책이 사실은 게임운동 선생님이 쓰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수업 사례, 수업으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제 예시로 넣-, 넣은 것처럼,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그 미디어 literacy 교육에 대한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 교육을 정규 과정에서 한다고 하시니까 초삼부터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된 게 지금 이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저학년에는 어떻게 토론 형식으로 할 수 있고, 고학년으로 가면 이제 그거를 조금 더 기사를 찾아보고 하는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어, 저는 요거를, 어, 미디어나 아니면 유튜브 아, 교육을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하나를 좀 교육과정 커리큘럼을 하나 만들어서, 뭐 송미쌤에서 해도 괜찮고요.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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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아유, <laughs> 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연구를 해서 네네네. 그렇게 해서 좀 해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가짜뉴스 판별법?
음, 음, 네.
이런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긴 한데, 어, 핀란드 같은 경우는 그런 약간 뉴스를 직접 제작해본 아이와 안 한 아이가 그 진짜 뉴스와 가짜 뉴스를 그 구분하는 힘이 달, 그게 더 잘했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그 학생들이 관심이 있어 할 만한 기사가 되는 것들을 조금 추려서 그걸 보고 토론하고, 그러면 너희들이 한번 직접 영상을, 뉴스를 한번 제작해보자 라는 프로그램을 해도 좋을 것 같은, 좀 필요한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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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희가 그 작업을 하게 되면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실제 편집도 하고 영상 작업도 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는 거겠네요.
음. 음. 그렇죠. 네.
네네.
어, 그리고 일 장은 우리가 그동안 많이 이야기해왔던 것들이에요.
네.
개인 채널, 브랜드 채정은 어떻게 하고, 뭐, 촬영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라서 여기서 따로 우리가 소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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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장이 이제 콘텐츠 편집과 제작이죠. 네.
네. 아, 선생님, 저는 여기서 정말 깜짝 깜짝 놀라는 <laughs> 기능을 알게 된 게 바로 우리 그 파워포인트 피피티로 이 영상 제작이 가능하다는 걸 저 사실 처음 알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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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네.
<laughs> 네, 요즘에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이게 온라인 그 수업이라든지 온라인 education이 지금 활발하게 이제 확대되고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어렵지 않더라고요.
<laughs> 음. 수업. 음. 음. 맞아요.
이제 피피티, 파워포인트를 작성을 다 하시고 마지막에 저장 단계에서 파일에 내보라, 내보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거기에서 이제 비디오로 내보내시면 되는데 정말 어렵지 않은 부분인데 세상에 저는 이거 몰랐답니다.
음. 네네. <laughs> 이게, 이게 팔십구 페이지에 수업 자료 만들기 해서 파워포인트 동영상 만들기라고 나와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뭐 여기 책에 워낙에 또 꼼꼼하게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 온라인 수업 하시는 선생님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죠.
네. 자세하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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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편집할 때 뭘로 자막을 넣죠?
아, 저희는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네네네. 브이알이더블유라고 해서 브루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 백십일 페이지 보면 자막 생성하기 이래가지고 부-, 브루에 대한 설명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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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짧지만 이런 것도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 네.
사실 브루는 또 무료예요.
네. 아, 네.
네, 근데 이게 아직은 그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안 되고요.
네.
예, 아이폰에서는 브루라고 앱을 다운받아서 아이폰에서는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아이폰에서는 앱으로 가능하네요.
그리고 네, 앱으로 가능하고 안드로이드는 안 되기 때문에 피씨로, 피씨 버전으로 다운받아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네네. 피씨 버전으로. 네. 네.
뭐 아직까지 완벽하게 음성을 다 인식해서 자막을 만들어 주진 않고요.
음.
근데 자막을 만들어 주려면 이제 발음을 할 때 정확하게 또박또박 말을 해야 되는 게 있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자막이 인식을 훨씬 더 잘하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찍을 때부터, 촬영할 때부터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작업, 자막 작업하기가 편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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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에서도 이제 이 유튜브라든지 영상을 촬영하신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자막 어떻게 하는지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저희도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해보니까 브루가 사용하기도 편하고 또 시스템도 되게 간단해서 어, 브루 프로그램 추천 저도 드립니다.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네네.
<laughs>
저도 브루 사용한 다음에는 편집도 그냥 <laughs> 거기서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네네.
그냥 자막만 넣는 게 아니라 영상을 내 이미지 삽입도 되고 영상도 불러올 수 있고, 네, 네.
뭐 이미지 삽입도 되고, 네. 네네.
저희가 많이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정도면 사실은 이 책이 두께는 두꺼운데 이 그렇게 마-, 많이 두껍진 않지만 한 반 정도가 뒷부분이 이제 유튜브 진로교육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 삼분의 이 이상, 어, 일 정도가 예, 그 부분이라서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네. 네. 민주시민교육, 네네. 네. 네.
그리고 뒷부분에 나오는 게 세 가지의 수업에 대한 게 나오잖아요.
네.
뭐뭐가 있죠?
네, 네. 아, 유튜브 활용 진로 교육이 한 가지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유튜브로 하는 민주 시민 교육이 한 가지가 있고, 마지막으로 유튜브 독서 토론 교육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세 가지 교육을 들어놓은 이유는 그 학교에서 많이 하는 교육이에요.
네. 네. 어, 이 민주 시민 교육도요.
진로교육, 네네.
어, 네.
진로교육도 자유학기제 때문에도 그렇기도 하지만 진로교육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민주시민교육도 하고 있는 교육이고요.
네.
독서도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여기 다 하는 건데 왜 실어놨을까요?
네. 음, 뭔가 미디어와 이렇게 접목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음.
네.
앞에 이렇게 유튜브라는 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냥 토론하고 활동하고 책 읽고 뭐 이런 걸로 끝났다면 이제는 그 안에 항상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실제로 실습해보는 것들을 집어넣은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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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이들이 요즘은 영상 세대이기 때문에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고 그냥 토론만 하라든가 책만 읽으라든가 이 뭐 이론적인 수업만 한다거나 이러면 좀 재미없어 해요, 사실.
네. 음, 네. 네. 음,
근데 이게 유튜브나 영상 만들기까지 이렇게 딱 접목이 되면 아이들의 관심이 끌리는 거예요.
음, 네. 어, 진짜 이 그 수업 커리큘럼을 보니까 이제는 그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언어다, 영상 언어라는 말이 확실히 진짜 더 와닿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기존의 수업 방식보다는 편집하고 촬영하고 또 편집하는 것도 이제는 커리큘럼이 이제 더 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책은 진짜로 아이들하고 수업하시는 선생님들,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진로나 미-, 민주시민이나 아니면 뭐 독서나 이런 거 수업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좀 유튜브나 아니면 영상이나 미디어 편집 뭐 이런 것까지 제작까지 해볼 수 있는 수업으로 어떨까라고 할 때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어, 할 수 있는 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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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네.
교사가 아닌 이제 일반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아, 네.
그런 분들이 뭐 자녀를 이렇게 교육을 좀 하기 위해서 목적을 했을 때 이 세 가지 챕터 중에서 어떤 걸 좀 먼저 접근을 해보는 게 서로 부담이 없이 진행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부모님하고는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laughs> 아, 네.
<laughs> 부모님하고 해봐야 애들 별로 재미없어 하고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아, 네. 아, 네. 네.
차라리 이 기관이나 이런 데서 뭐 우리 가족 만들어 뭐 우리 가족 티비 뭐 아니면 뭐 부모와 같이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커리큘럼들 열리거든요.
아, 네. 네.
개설될 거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럴 때 아이 손잡고 같이 가서 그렇게 하셔야지, 엄마가 뭔가를 가르쳐 보겠다고 하는 순간 아이는 같이 참여도 잘 안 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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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괜히 했다가 싸움 <laughs> 나거나 관계 틀어지지 마시고 저희한테 의뢰하세요. 송미쌤한테 의뢰하시면 저희가 커리큘럼 만들어서 또 얼마든지 프로그램 만들어서 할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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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희 정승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또 계속적으로 이제 교육을 하시고 계셨던 분이시라 뭐 이렇게 밑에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시면 저희가 진짜 송미쌤 크리에이터 연구회에서 한번 미디어 literacy에서 깊은 고민하고 토론하는 방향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네, 그 지난번까지는 유튜버 마케팅 아니면 유튜버들을 위한 책이었다면 오늘은 이제 선생님들 유튜브 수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책인 거죠.
네. 네. 네네. 네.
네, 교실 속 유튜브 수업이었습니다.
네. 또 수업.
네, 아, 오늘은 정말 좀 짧게 한 권이지만 좀 지나간 경향이 있긴 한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책 말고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아이들용 유튜버 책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아이들용은 약간 동화책 위주가 좀 많긴 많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좀 한번 다뤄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
네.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 또 재미있는 책을 열심히 준비하고 연구해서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